안녕하십니까. 아랍비숑입니다. 이번 시간 읽어드릴 소설 엑소더스는 성경에 나오는 말로 모세가 사람을 이끌고 이집트를 빠져나갔던 일을 의미합니다. 이 소설은 파키스탄 국경에서 폭발사고로 부상을 입은 한 소년의 뉴스로 인해 그 시발점이 되어 중학생들 사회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는 이상향과 관습에 대한 거부로 너무도 잘 알려진 소설 피터팬과 영화 헝거게임이 그 주제로 연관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른이 된다는 것이 사회에 맞춰 나가는 것인데 과연 그 사회가 올바르지 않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를 전반적으로 질문할 수 있는 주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꿈꾸고 있는 우리에게 과연 이상향이란 존재하는 것일까요? 고맙습니다. 왜 데스가 파키스탄까지 가야 하는 거야? 유미코가 물었다. 유미코는 나보다 4살 아래로 나와 같은 일을 하고 있는 프리랜서이다. 그녀는 경제가 전문이고 난 별다른 전문 분야도 없다. 그리고 유미코는 말하자면 동거하는 여자이다. 애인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런 로맨틱한 시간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리고 지금은 같이 살고 있긴 하나 처음 만났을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섹스 횟수 소요 시간도 줄어버렸다. 그녀는 딱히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모양이다. 나는 그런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겠다. 귀찮다는 생각과 정식 절차를 밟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반반이다. 파키스탄에 뭘 하러 갔는지는 묻지 않았다. 이미 알고 있을 것이다. 지난주 파키스탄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일본 전국이 떠들썩했기 때문이다. 직업이니까 하고 대답하긴 했지만 별로 내키지 않는 일임에는 틀림없었다. 파키스탄에 가본 적이 없다. 나는 지구를 걷는 법이란 세계여행 가이드북을 한 손에 들고 배낭을 맨 채 싸구려 숙소를 전전하는 그런 타입은 아니다. 여행 그 자체를 그리 즐기는 스타일이 아닌 것이다.
10년 가까운 프리랜서 기자 생활 동안 해외 취재 요청을 받아보기는 이번이 처음이다. 개인적인 해외여행 체험도 별로 없다. 신혼여행으로 오스트레일리아에 가보았고 골프를 막 시작했을 즈음에는 한국, 하와이, 사이판에 가본 게 고작이다. 그 정도이다. 결혼은 3년 만에 파경을 맞이했고 골프는 금방 싫증이 나버렸다. 내가 주로 하는 일은 정치나 사건 분야의 취재보다는 유명인이 잘 가는 술집이나 조조 할인 제도가 있는 저렴한 헬스클럽에 대해 쓰거나 또는 이른바 문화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과의 인터뷰, 대담 상대 설정이나 세팅 같은 것들이다. 그런 내가 왜 파키스탄 취재기자로 선정되었는가 하면 간단히 말해 달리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다. 게다가 데스크도 편집장도 그리 비중도 없는 그렇고 그런 취재건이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위험하진 않겠지 하고 유미코가 말했다. 1%라도 생명에 지장이 있으면 그냥 내팽개치고 도망칠 거야. 어차피 중요한 취재건도 아니니까 하고 대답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그 판단은 잘못이었다. 2001년 6월 초순, 일본인 소년이 파키스탄 북서부 아프가니스탄 국경 지역에서 터진 지뢰에 부상을 입었다. 아프가니스탄의 내전을 취재하러 우연히 그 근처에서 대기하고 있던 CNN의 카메라가 현지에서 그 화면을 찍어 보도했다. NHK와 각 민방은 CNN이 제공한 그 짧은 영상을 지칠 줄 모르고 뉴스로 흘려보냈다. 나는 그 영상을 뚜렷이 기억하고 있다. 일본인 같아 보이는 한 소년과 현지 풍경이 너무도 대조적이었을 뿐만 아니라 넌더리가 날 정도로 자주 방영되었기 때문이다. 가슴에서 얼굴, 어깨에 걸쳐 붕대를 감고 현지 진료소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소년. 소년은 지뢰를 제 발로 밟은 것이 아니라 곁에서 터진 지뢰 폭풍에 당했던 것이다.
누가 봐도 그 소년의 얼굴은 일본인이었다. 그러나 얼굴에 부상을 입은 탓인지 침대에 누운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벽돌로 지어진 자그마한 간이진료소. 금방이라도 무너져 내릴 것 같은 그 건물 배후에는 살벌한 풍경이 펼쳐져 있었다. 그들은 2년 전에 이곳에 왔지. 진료소 바깥에서 현지 부족의 대표로 보이는 노인이 CNN 기자와 인터뷰에 응하고 있었다. 일본어 자막이 영어 자막 위에 겹쳐 나오고 있었다. 처음에는 그들이란 말을 이해할 수 없었다. 그러나 또 다른 노인 곁에 소년 한 명이 서 있는 것이 보였다. 이 소년도 하고 노인은 CNN 기자에게 소개했다. 일본인이야. 쏙 들어간 볼, 햇빛에 그을은 얼굴, 태가 굵고 둥근 선글라스를 쓰고 있었다. 그러고 보니 일본인 같은 얼굴이긴 하다. 화면에 비친 소년의 태도는 당당했다. 이슬람 특유의 짧은 원통형 모자를 쓰고 허리까지 풍덩하게 감싸는 현지인의 의상을 걸치고 있었다. 자네도 일본인? CNN 기자는 현지인 통역의 도움으로 소년에게 물었다. 기자와 소년 주위로 총을 든 남자들이 우르르 몰려들었다. 예전에 일본인이었어. 소년은 현지말이 아니라 영어로 대답했다. 억양이 매끄럽지는 않았지만 발음이 또렷한 알기 쉬운 영어였다. 소년도 어깨에 총을 메고 있었다. 그러나 지금은 파슈툰의 일원이야. 소년이 그렇게 대답하자 노인은 고개를 끄덕이고 주위에 선 남자들은 환성을 질렀다. 파슈툰이란 이 일대에서 아프가니스탄에 걸쳐 거주하는 매우 용맹하고 전투적인 부족을 말한다고 CNN 기자는 설명을 덧붙였다. 선글라스 좀 벗어주지 않을래? CNN 기자의 그런 요청에 소년은 미간을 찌푸렸다. 싫어. 소년은 그렇게 말하며 선글라스 너머로 CNN 기자를 노려보았다. 기자는 미간을 찌푸리는 소년과 총을 번갈아 바라보다가 화제를 바꾸었다. 자네는 몇 살이나 됐지? 16. 이 땅에서 뭘 하고 있지? 미국인에게 뭐하러 내가 그런 말을 해야 해. 주위를 둘러싼 사내들이 함성을 질렀다. 소년은 인터뷰 자체를 불쾌하게 생각하는 것 같았다.
이따금 노인이 소년의 귀에 입을 대고 뭐라고 속삭였다. 화를 내지 말고 똑바로 대답하라는 말인 듯 그때마다 소년은 고개를 끄덕였다. 기묘한 영상이었다. 현실감이 없었다. 햇빛에 그을은 선글라스를 쓴 소년의 얼굴 골격은 누가 보아도 일본적이었다. 강렬한 햇살 아래 드러난 아직도 어딘가 어린 티가 남은 얼굴에다 파키스탄에서 아프가니스탄에 걸쳐 거주하는 북방 부족의 의상을 입고 마치 샐러리맨이 목에 휴대폰을 건 듯이 자연스러운 자세로 AK-47 자동소총을 어깨에 걸치고 있었다. 배후에 험준한 산세가 펼쳐져 있고 나무 한 그루 없이 시뻘겋게 피부를 드러낸 대지가 보였다. 화면 전체가 전혀 현실감이 없었다. 코미디언이 시청자를 웃기려고 위장을 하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였다. 실제로 함께 텔레비전을 보면서 그렇게 말하는 동료 기자도 있었다. 언제 이곳에 왔지? 2년 전. 부상당한 친구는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왜 여기 있는데? 이 앞의 계곡에는 수만 밭의 지뢰가 묻혀 있어. 누군가 반드시 제거해야 돼. 우리 부족이 그 일을 하고 있을 뿐이야. 일본이 그립지 않니? 일본에 대해선 이미 잊어버렸어. 잊어? 왜? 그 나라에는 아무것도 없어. 이미 죽은 나라니까. 일본에 대해서는 생각할 필요도 없어. 이 땅에는 뭐가 있는데? 모든 것이 있어. 살아가는 즐거움, 가족과 우정과 존경과 자긍심, 그런 것들이 있어. 지금까지 책의 처음 부분을 읽어드렸습니다. 이번에 읽어드릴 내용은 그 변화의 시작에서 어떤 한 학생의 몽골과 관련된 어떤 개인의 생각을 얘기하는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몽골 제국 이야기를 좀 해도 될까? 고토가 그렇게 말하자 풍짱은 고개를 끄덕였다. 풍짱은 고토에게 흥미를 느끼고 있는 것 같았다. 13세기 몽골은 지금 우리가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강력한 고도의 문화와 합리적인 국가 구조를 가진 제국이었지. 말을 타고 난폭하게 달리는 몽골에 대한 이미지는 근대 서양의 역사인식이 날조한 것일 뿐이야. 야만적이고 난폭한 민족이 유라시아 대륙을 정치적으로 통일한다는 것은 무리가 아닐까? 법무관료에는 중화인을 박탈하고 경제관료에는 수학에 강한 페르시아인을 썼지. 몽골 사람은 농사일을 싫어했어. 지금 생각해보면 환경을 바꾸는 것 자체를 나쁘다고 판단했던 것 같아. 농경이나 농업을 경멸했지. 농경은 결국 토지를 망치고 마니까. 놀랍게도 몽골인은 공생이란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었어. 기본적으로 유목민이니까 자연이란 거기서 뭔가 약탈하는 대상이 아니라 그것이 베푸는 은혜를 나눠 가지는 것이라고 생각한 거지. 농경은 반드시 과잉 생산을 초래한다는 것. 그리고 과잉 생산을 계속하면 대지와 강은 언젠가 고갈되고 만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던 거야. 몽골은 내분으로 자멸해버렸지만 외적에 대해서는 무적이었어. 혹시 이런 이야기 재미없는 건 아니니? 풍짱은 고개를 가로저었다. 다른 중학생들도 흥미롭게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몽골은 천호를 하나의 단위로 삼았어. 전쟁에서 공을 세운 신하에게 2,000호를 상으로 내렸지. 천호가 행정 단위였던 셈이야. 징기스칸이 제국을 건설한 다음 몽골은 서방으로 나아갈 준비를 시작해. 바투라는 왕은 광활한 중앙아시아를 가로질러서 우랄강을 건너 러시아를 제압하고 모스크바라는 도시를 건설하고 폴란드와 헝가리 왕국을 격파하고 신성 로마 제국의 입구 부근까지 공략했지. 몽골군은 상상하기 힘들 만큼 먼 거리를 이동했어. 유라시아 대륙의 끝에서 끝까지. 그리고 그 원정군의 주력이 바로 소년병이었어.